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일 번부터 보도록 하죠. 자, 여기는 이가 생략된 거예요. 자, 그런데 루트 안에 밑이 마이너스이고 지수가 육이 있어요. 이것은 이 안에서 우리가 이분의 일이지만 이 마이너스 또한 여섯 번 곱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삼의 육 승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됩니다. 자, 지수끼리 곱할 수가 있죠. 따라서 삼의 삼 승이므로 그냥 이십칠이 되는 거예요. 앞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옳지 않습니다. 이 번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핵심은 이것을 먼저 계산할 때에 이 마이너스가 이 지수가 짝수라고 한다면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는 거죠. 즉 이의 제곱에 이분의 삼 승 이렇게 풀어야 돼요. 곱하면 이의 삼 승이 되고 팔입니다. 틀린 문제예요. 자, 마이너스 육십사의 세제곱근은 마이너스 사이다 라고 했어요. 자, 이와 관련해서 예를 들어서 a의 n제곱근, 자, 이런 표현이 나온다면 우리는 식에서 xn승은 a이다 라고 할 수 있고, 이때의 x값은 몇 개가 있냐면 n개가 존재합니다. 요 n개 중에서 특별히 실수인 것, 즉 실근의 개수만 우리가 따로 따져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n이 짝수일 때, 그리고 두 번째 요것이 짝수차항이라는 거예요. n이 이것은 홀수일 때입니다. n이 짝수일 때는 우리가 그래프에서 이렇게 x의 n승 이렇게 그려지는 것이고, a의 값이 영보다 크면 실수가 실근이 되는 것이 두 개가 존재하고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없다, 이렇게 파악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n이 홀수일 때도 우리가 이어서 보면 이렇게 그려집니다. xn차, y는 xn승의 그래프가. 그러면 a가 영보다 크다면 만나는 교점이 그 실근이 되겠죠. 하나. 그리고 a가 영보다 작을 때에는 또 하나가 존재하는 거예요. 자, 이 어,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다음 문제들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보기 삼 번을 보면 마이너스 육십사의 세제곱근은 뭐 실수인 거 없어요. 그냥 세제곱근은 이것이 자, x의 삼이 마이너스 육십사다. 자, 이러한 표현이죠. 그럼 몇 개가 존재하냐면 n개, 즉 세 개가 있어야 되는데 하나밖에 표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틀린 문제가 됩니다. 마이너스 오의 네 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이거다라고 했어요. 자, x의 사 승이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죠. 자, 잘 보도록 합시다. 이것이 짝수, 그리고 이것은 음수예요. 음수. 없지요. 만나는 실수의 개수가 없는 거예요. x근이. 그러면 얘는 틀린 내용이 되는 것이고, 자, 이것은 방정식 이것의 실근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이것을 다시 풀어보면 이 삼분의 일 승 안에 뭐가 있냐면 마이너스 오의 사 승이 있어요. 이렇게 지금 고칠 필요도 사실은 없는데, 자, 세제곱근, 이건 오의 사승과 똑같습니다. 이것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x의 세제곱은 오의 사승이에요. 자, 이것은 홀수이고 양수입니다. 즉 실근은 한 개가 존재하죠. 홀수, 양수 만나는 교점 하나 확인할 수 있어요. 그때의 요 x는 삼 제곱근 오의 사승으로 표현할 수 있고 바로 이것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맞는 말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